할머니, 무슨 냄새 나요? 손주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마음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신가요? 별일 아니라고 넘기셨지만 혹시 나에게도 그런 냄새가 나는 건 아닐까 하고 걱정되셨던 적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그 이후로 괜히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신경 쓰이고 외출 전엔 향수를 한 번 더 뿌리게 되기도 하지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는 말을 듣기도 하지만 은근히 마음에 걸리고 기분이 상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노인 냄새라는 표현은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때로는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이기도 하니까요. 그렇다면 이 냄새, 과연 왜 생기는 걸까요? 그리고 정말로 피할 수 없는 걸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원인과 해결법을 알 수 있으니 구독 누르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이 냄새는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변화이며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노인 냄새의 정체와 원인, 그리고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관리 방법까지 차근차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기분 좋고 더 당당해질 수 있도록 말이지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인 냄새는 단순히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아서 생기는 냄새가 아닙니다. 실제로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는 특유의 체취인데요. 이 냄새에는 과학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중년 이후, 특히 40대 후반부터 우리 몸에서는 E-노넨RE-NONENAL이라는 물질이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이 물질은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생기는 부산물로 주로 피지선이 많은 부위, 예를 들어 등, 가슴, 겨드랑이, 목 뒤 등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E-노네날은 약간 쿰쿰하거나 시큼한 냄새를 가지며 세탁이나 목욕으로도 쉽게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쾌한 냄새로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나이가 들면 피부의 재생 능력이 떨어지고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지며 호르몬 변화와 함께 피지의 성분도 달라지게 됩니다. 이러한 신체 변화가 겹치면서 특유의 체취가 더욱 뚜렷해지는 것이죠. 여기에 생활 습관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운동 부족, 기름진 식사, 수분 섭취 부족, 스트레스, 약물 복용 등도 냄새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는 요소입니다. 정리하자면 노인 냄새는 노화 과정에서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자연스러운 변화이며 이는 병이거나 위생 불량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의 생리적인 반응이라는 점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냄새는 관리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노인 냄새는 단순한 위생 문제라기보다는 나이가 들면서 신체에 일어나는 여러 변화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원인들이 이 냄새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1. 피부의 노화와 산화 스트레스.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재생 능력이 떨어지고 지방과 피지의 산화가 활발해지면서 앞서 말씀드린 E-nonenal-E-nonenal이라는 냄새 성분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 물질은 쉽게 씻겨나가지 않고 옷이나 침구에 배이기도 해서 냄새가 오래 남는 원인이 됩니다. 2. 호르몬 변화. 중년 이후에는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의 균형이 깨지면서 피지선의 활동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안드로겐이라는 호르몬의 영향으로 피지가 더 많이 분비되고 이 피지가 산화되면서 불쾌한 냄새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3. 운동 부족과 땀 배출 저하. 노년기에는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땀을 통해 노폐물을 배출하는 기능도 약해지게 됩니다. 몸속에 쌓인 노폐물이 피부로 배출되지 못하고 그대로 남아 체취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저하되면 대사 기능이 떨어져 냄새 물질이 분해되지 않고 쌓이게 됩니다. 4. 식생활과 영양 불균형. 기름진 음식, 육류 위주의 식습관은 체내 지방산을 증가시키고 이로 인해 산화작용이 더 활발해져 냄새 유발 물질이 많아집니다. 또한 채소와 과일, 수분의 섭취가 부족하면 노폐물이 원활히 배출되지 않아 체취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5. 구강소화 건강 저하. 나이가 들면 침 분비가 줄어들고 위산도 감소하면서 구취가 생기기 쉽습니다. 의치나 틀니를 사용하는 분들은 세척이 제대로 되지 않을 경우 입안의 세균 번식으로 인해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기능 저하나 장 건강 악화 역시 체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6. 복용 중인 약물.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등으로 인해 장기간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의 경우 일부 약물은 몸의 대사작용이나 피지 분비에 영향을 미쳐 체취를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노인 냄새는 단순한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 생활습관, 건강 상태, 환경 등 다양한 요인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생활 속에서 하나씩 개선해 나간다면 충분히 줄이거나 예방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노인 냄새는 특별한 약이나 치료 없이도 생활 습관만 잘 관리하면 얼마든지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일상에서 청결을 유지하는 습관과 몸 안팎의 균형을 되찾는 노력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피부 청결입니다. 샤워를 자주 하되 단순히 물로만 씻는 것이 아니라 특정 부위의 세정에 더 신경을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피지선이 많은 부위인 등, 가슴, 겨드랑이, 목 뒤, 귀 뒤 등은 특히 꼼꼼하게 씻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 표면의 피지와 각질, 땀 등이 오래 남기 쉬워 냄새가 쉽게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샤워 시에는 피지와 노폐물 제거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 바디워시를 사용하시면 좋고, 피부가 건조하더라도 세정력이 너무 약한 제품은 오히려 냄새 제거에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두피와 머리카락 관리입니다. 노화로 인해 피지 분비가 늘어나는 부위 중 하나가 두피인데 이곳에 냄새가 잘 배기 때문에 머리는 이틀에 한 번보다는 매일 감는 습관이 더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운동 후 땀을 많이 흘린 날에는 머리를 감고 두피까지 깨끗하게 말리는 것이 필수입니다. 두피용 스케일링 제품이나 약산성 샴푸를 병행하면 청결 유지에 더 효과적입니다. 몸만 깨끗이 한다고 냄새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입고 자는 옷, 침대 시트, 베개, 커버, 담요 등 생활 속에서 접촉하는 모든 직물에도 냄새는 쉽게 스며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옷은 되도록 매일 갈아입고 침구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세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햇볕에 말리는 것도 효과적이지만 날씨가 흐린 날엔 자외선 살균 기능이 있는 건조기나 탈취제를 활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속옷은 땀을 흡수하기 쉬운 면 소재를 선택하고 여름철엔 하루에 2번 이상 갈아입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생활 속 청결 관리와 더불어 식습관 조절도 매우 중요합니다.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먹으면 체내에서 산화작용이 활발해져 냄새 유발 물질이 많이 생성됩니다. 붉은 고기, 튀김, 가공육, 인스턴트 식품, 커피, 술, 마늘, 양파 등의 섭취는 가능한 줄이고 신선한 채소, 과일, 해조류, 통곡물, 발효식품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해 보세요. 특히 녹황색 채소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은 체내 산화를 줄여주고 냄새의 근원을 완화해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냄새도 줄어드는데 이를 위해선 김치, 된장, 요구르트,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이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루 1.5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져 냄새가 몸에 머무를 시간을 줄여줍니다. 생활 속에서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는 것도 체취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운동을 하면 땀과 함께 노폐물이 배출되고 대사 기능이 활발해져 몸속 순환이 좋아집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자전거 타기 등 부담 없는 운동을 하루 30분 이상 꾸준히 해보세요. 운동 후엔 반드시 샤워로 땀을 씻어내고 속옷과 옷도 갈아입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땀을 흘리는 과정 자체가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주는 해독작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바로 구강위생과 소화기 건강입니다. 입냄새 역시 노인 냄새의 일부로 인식되기 쉬운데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가 줄고 입안이 건조해지기 쉬워 구취가 생기기 쉽습니다. 식사 후에는 꼭 양치질을 해주시고 하루 한두 번은 혀 클리너나 구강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틀니를 사용하는 경우 전용 세척제를 사용해 매일 깨끗하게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더불어 소화력이 떨어지면 체내에 가스나 노폐물이 쌓여 체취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장 건강을 위한 식이섬유 섭취와 과식 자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냄새에 대한 과도한 걱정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냄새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의 일부입니다. 청결한 습관을 실천하고 몸을 잘 관리하고 있다면 자신을 너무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람들과의 거리감을 줄이고 좀 더 당당하게 생활하기 위해 가벼운 향의 바디로션, 천연 향수, 탈취 스프레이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몸을 내가 아끼고 돌보는 태도입니다. 냄새는 나이 들어 생기는 자연스러운 신호일 수 있지만 그 신호를 잘 관리하고 조율해 나가면 오히려 더 건강하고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몸을 돌보는 것은 단순히 위생을 위한 일이 아니라 자존감과 삶의 질을 지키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이제부터라도 오늘 하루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하루가 다르게 상쾌하고 자신감 있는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노인 냄새를 줄이기 위한 생활 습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심리적인 안정감과 자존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혹시 내가 냄새가 나진 않을까? 주변 사람들이 불쾌해하지는 않을까? 하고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불안은 때로 사회적 위축이나 외로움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이가 들면서 몸에 변화가 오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점입니다.
피부가 얇아지고 땀과 피지의 분비가 달라지면서 나타나는 변화일 뿐 그 자체가 부끄럽거나 숨겨야 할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노인 냄새라는 표현 자체가 편견이나 선입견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무조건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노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신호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관리를 하지 말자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냄새를 의식하면서도 나를 위한 관리로 접근하는 것이 훨씬 건강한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향기 나는 로션을 바르거나 좋아하는 옷을 입고 산책을 나가는 것, 깨끗한 침구에 눕기 전 샤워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결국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또한 냄새 때문에 누군가와의 만남이나 외출을 꺼리게 된다면 그건 냄새 자체보다도 내면의 불안과 위축이 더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소극적으로 움츠리기보다는 내가 실천한 청결한 습관과 위생관리에 스스로 확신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대방의 피드백을 통해 불필요한 걱정을 덜 수 있고 필요하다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가족과의 관계가 더 따뜻하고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냄새에 대한 불안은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청결과 건강을 위한 노력을 꾸준히 해오셨다면 그만큼 당당하고 자신있게 일상을 누릴 자격이 충분히 있으십니다. 나이 든다는 건 단순히 시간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삶의 경험이 쌓여가는 깊이입니다. 그 깊이와 멋은 외모나 향기 하나로 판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냄새에 대한 걱정이 마음을 짓누른다면 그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나를 위해 노력하고 있고 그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다고 말입니다. 심리적인 여유와 자신감은 결국 몸과 마음, 삶 전체에 긍정적인 향기를 퍼뜨리는 가장 강력한 비결이 될 것입니다. 나이 드는 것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입니다. 몸과 마음이 변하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세심하게 돌보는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노인 냄새 역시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 중 하나일 뿐이며 그것을 완전히 피하기 어렵다고 해서 포기할 이유도 없습니다. 청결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고 건강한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몸을 잘 관리하는 것은 단순한 냄새 관리를 넘어 더 나은 삶의 질을 위한 멋진 선택입니다.
또한 냄새에 대한 걱정과 불안에서 벗어나 자신감과 자존감을 지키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더 깊어지는 삶의 경험과 지혜를 품은 여러분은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고 빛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노인 냄새라는 단어에 가려진 편견과 불안에서 벗어나 자연스러운 변화를 인정하고 스스로를 아끼는 일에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길이 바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더 상쾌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